머리를 고정하는 것은 스윙 자세를 유지하고 스윙 중에 몸이 바뀌는 것을 방지하여 스윙 궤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주시 포인트를 정하라. 스윙하는 동안 머리를 고정하는 첫 번째 단계는 스윙 중에 주시해야 할 포인트를 정하는 것입니다. 보통 이는 공을 치는 위치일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머리가 바뀌지 않도록 주시해야 할 대상을 정할 수 있습니다. 고개를 살짝 숙이라. 다음으로 주시해야 할 포인트를 정한 후 고개를 살짝 숙입니다. 이렇게 하면 머리가 덜 움직일 수 있으며 스윙 궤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양 어깨를 균형 있게 유지하라. 스윙 중에는 양 어깨를 균형 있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를 통해 머리가 어깨에 부딪히거나 머리의 움직임이 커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어깨를 균형 있게 유지하면 스윙 궤도도 일정하게 유지됩니다. 골반을 고정하라. 머리를 고정하는 또 다른 방법은 골반을 고정하는 것입니다. 골반을 고정하면 상체의 움직임이 줄어들어 머리의 움직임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. 훈련으로 연습하라. 마지막으로 머리를 고정하는 것은 스윙에 필요한 기술 중 하나입니다. 따라서 훈련을 통해 연습할 필요가 있습니다. 골프 스윙 연습을 할 때 머리를 고정하는 것을 목표로 하여 연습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스윙 궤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방법들을 따르면 머리를 고정하여 스윙 궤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너무 고집해서 머리를 고정하기만 하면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스윙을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